Yeah man! 안녕하세요. 저는 캐리비안 음악을 하고 있는 쿨러닝의 멤버 킹콩이라고 합니다. 저는 레게 강 같은 평화 리더인 스컬형의 지목으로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진행하는 꽃에는 힘이 있다 캠페인에 참여하게 됐는데요. 이렇게 마음이 따뜻해지고 행복해지는 캠페인에 참여하게 돼서 아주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이 꽃과 함께 응원 메시지를 또 다른 분께 전달을 해드리게 되면 이 꽃의 힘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기관에 기부가 된다고 해요. 그래서 저는 이 꽃을 제 친구이자 또 제가 또 팬인 스토리텔러 래퍼 패뚜 씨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정말 덥다 덥다 많이들 말씀하시잖아요. 근데 오늘 이 꽃을 받고 진짜 기분이 좋더라고요. 제가 꽃을 정말 좋아하는지 몰랐습니다. <laughs> 여러분들도 이 꽃 받으시고 활기차게 하루 이겨내시고 또 즐거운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꽃에는 힘이 있다 캠페인 파이팅! Yeah man!